안녕하세요. 별고을 말말말 김진아입니다. 제가 이번 설에 찾아뵙지 못해서 부득이하게 보름날 찾아왔습니다. 다들 몸 건강히 잘 지내셨죠? 짜잔! 설은 나가서 쇠어도 보름은 집에서 쇠어야 한다. 이 속담의 의미는 과거 농경사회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요. 과거엔 정월대보름을 1년 농사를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로 여겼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날이 지났는데도 집에 있지 않는다. 그럼 농사철을 모르는 사람, 즉 철 모르는 사람 혹은 철이 없는 사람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. 보름 정도만 여유를 가지면 어떤 사정도 해결할 수 있으니 출타를 한 사람도 대보름날만큼은 꼭 집에 들어가야 한단 말이죠. 그러니 이번 설에 집에 못 가시는 분들, 대보름엔 꼭 집에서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요. 이번에도 유익하고 알찬 시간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.